오늘이 날이다.
아니야, N형 이런 거 다 찾아보고 서운해서 우리 다 맞아. <laughs> 뭐 하고 싶어요, 레오 형?
어제도 영화.
N형이랑 어깨동무하고 영화 보고 싶다고 하네요.
바비 형 하고 싶은 거 다 돼요?
다 돼요.
아니, 저 크리스마스 때 데이트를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.
네.
왜요? 뭐 물어봤잖아요.
그러면 다음 번호 뽑는 사람이랑 데이트하기.
말도 안 돼.
뽑혔는데 N형이야.
갑자기 저기 있어, N형 막. 형아! 오씨, 무서워. 다음 뽑을게요.
장난이고 그냥 사람 많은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.
명동
네, 그런 데나 네, 몰래.
키스타임 구경할 거예요.
오.
진짜 이상하겠다.
<laughs>
알아봐라.
거꾸로 똑같아. 010. 10번.